존경하는 그레고리우스. 선생님께서 저에게 보낸 편지에 답장을 보내지 않고 그냥 침묵하고 있을 수 없군요. 그러기에는 너무도 감동적이었으니까요. 선생님의 긴 여행의 목적지가 어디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언젠가 이 편지를 받으시리라 생각합니다. 선생님에게 하고 싶은 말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선생님이 계시지 않는 우리 학교는 아주 이상하게 텅 빈 느낌이라는 거지요. 선생님의 빈자리가 얼마나 큰지는 오늘 교무실에서 비르지니 르도인 선생님이 갑자기 한 말이 잘 알려줄 겁니다. 그 선생님은 너무 솔직하고 거칠으셔서 가끔 싫어한 적도 있어요. 그리고 옷차림에 좀 더 신경을 썼더라면 얼마나 좋겠어요. 오래 입어 낡고 무릎이 툭 튀어나온 옷을 그렇게 매일 입다니. 그렇지만 뭐랄까, 뭐라고 해야 할지 그 선생님이 보고 싶네요. 이상하죠? 하지만 그 자존심 강한 프랑스어 선생님이 한 말은 학생들이 하는 말과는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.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여학생들 몇몇이 하는 말과는 더욱 비교가 안 되지요. 선생님이 교실 앞에 서면 선생님의 빈자리가 거대하고 어두운 그늘처럼 느껴집니다. 또 체스 경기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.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. 그렇습니다. 감히 털어놓자면 제 아내와 저는 요즘 우리 아이 둘을 잃고 있다는 느낌을 자주 받습니다. 병이나 사고로 잃는 게 아니라 더 나쁜 방식으로. 아이들은 우리의 생활 방식을 완전히 거부하고 또 그걸 주저함이라고는 전혀 없이 솔직하게 표현합니다. 아내는 무너질 듯 힘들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. 현명한 황제에 대한 선생님의 말씀은 이런 순간에 아주 적당했습니다. 지금도 저는 제 책상 위에 놓여있는 선생님의 편지 봉투를 볼 때마다 한 자락 질투의 감정을 느낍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 그냥 떠나는 것, 이 얼마나 용기 있는 행동인가요? 선생님이 일어서더니 그냥 나가셨어요. 학생들은 지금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 그냥 떠나는 것.
선생님의 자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비어 있으리라는 걸 아셨으면 합니다. 선생님의 수업 가운데 몇 시간은 제가 맡았고 나머지는 대학생을 임시직 교사로 쓰고 있습니다. 헤브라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사무실에서 재정적인 문제에 필요한 서류를 선생님께 보낼 겁니다. 존경하는 그레고리우스. 마지막으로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? 이 말이 가장 좋겠지요. 우리 모두는 이 여행이 정말 원하던 곳으로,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선생님을 이끌기를 바랍니다. 베르너 캐기. 추신. 선생님의 책들은 제가 책장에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실적인 일 때문에 부탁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언제 시간이 있을 때, 급하지 않습니다. 열쇠를 보내주시겠습니까?